근데 이제 옛날에 이렇게 선물했는데 이게 이제 언제부턴가 임대로 바뀐 거죠.
천구백팔십사 년 요때 이제 임대 형태로 바뀌게 되는데 그 이유가 워싱턴 조약입니다. 이 워싱턴 조약의 핵심이 뭐냐면 절멸 위기에 놓여 있는 희귀 동물을 다른 나라에 팔거나 기증할 수 없게 아예 국제적인 조약을 맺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판다를 이렇게 줄 수가 없는 거죠. 요런 것 때문에 이제 조금 어, 지금 이제 보호 기금을 받고 임대 형식으로 이제 전 세계에 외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게 사실 뭐 애 태어나고 그러면 또 뭐 추가로 또 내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게 비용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 약간 좀 뭐 달러가 필요해서 좀 그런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돈벌이를 했다라는 의혹을 옛날에는 좀 많이 받았죠. 옛날에는. 아, 방금 말씀하셨듯이 달러가 부족했기 때문에 이 특히 중국이 이 판다를 본격적으로 언제 푸냐면은 개혁 개방을 할 때 풉니다.
맞아요. 음.
근데 개혁 개방을 하다 보니까 돈이 많이 필요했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특히 외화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많이 <laughs> 필요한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의 눈초리도 좀 많이 받았죠.
여러모로 어쨌든 간에 목적 자체가 이제 순수하지 않다라는 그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중국에서는 뭐 관시 이런 표현 쓰잖아요.
아, 관시하죠. 예.
관시, 관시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감사하다는 의미.
너네 이번에 이제 어 얘가 잘 통했어. 감사 의미로.
예, 예, 관시를 우리 맺어보자. 그거 보내주고요. 근데 반대로 사이가 안 좋아졌. 그러면은 마음에 안 드니까 판다 한 쌍 회수. 뭐 이런 액션을 취합니다. 물론 이게 대놓고 그것 때문에 판다를 회수한다 이렇게 얘기는 안 하겠지만 누가 보더라도 그런 나라 나라의 어떤 사이에 따라서 판다가 왔다 갔다 하는 모습. 아직도 판다 외교는 진행 중이다. 그렇다 보니까 사실 얼마 전에 미국에서 뭐 미국 하원 의원이 발의를 한 적이 있어요. 왜 우리가 판다를 돌려줘야 되냐.
음.
아,
미국에서 태어난 미국 판다 아니냐.
미국 시민이라는 거죠?
어, 미국식 판다에게도 권리가 있다.
속지주의야?
시, 실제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속지주의야?
판다에게 자유를 주자. 미국에 난 거는 미국 판다 아니냐라는 안건을 실제로 법안을 발의한 적이 있습니다.
중국이 어찌됐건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에 개혁 개방하면서 경제대국으로 성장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중국이 이천 년대 들어와서 지금 고민하는 게 뭐냐면 하드 파워는 갖춰가고 있는데 소프트 파워가 뭔가에 대한 고민인데 놀랍게도 그 소프트 파워의 양대 산맥이 공자와 판다예요. 근데 이제 공자, 공자 마케팅 같은 경우는 사실 대부분 중국어 학당이어서 효과 생각보다 없다라고 좀 파, 판단을 많이 하고 판다를 잘 활용해서 뭔가 소프트 파워를 늘려가자는 게 현재 중국 정부의 좀 입장이에요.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꽤나 아주 요긴하고 쏠쏠한 거라서 사실은 중국을 앞으로 이제 더 할 것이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판다를 좋은 눈으로 쳐다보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 의미, 그런 의미를 둬요. 그냥 판다를 귀엽다고만 볼 게 아니다. 저거는 정치적 의미가 담긴 거야.
아하.
정치적 의미가 담긴 대상을 왜 우리나라에 왔다고, 그것도 어차피 돌아가야 될 거를 왜 좋아하느냐라고 해외에서 얘기가 좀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아하. 그럴 수 있겠네. 귀여움에 현혹돼서 사실은 중국이 어떻게 보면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놀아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아, 아 귀여운 거 너무 문제다 진짜.
어허.
사실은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판다 보호 지역이라는 게 뭐 아프리카 세렝게티 초원을 전체를 해서 거기는 동물을 다 지키자 이런 게 아니거든요.
음.
판다 개체수만 신경을 씁니다.
맞아요.
아,
그 안에 있는 다른 동물들은 오히려 홀대를 받는 거예요.
아, 동물의 귀천이 없는데.
판다에만 신경이 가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 두 분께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어쨌든 간에 판다에 대한 어떤 이런 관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지구 생태계라든지 이런 문제에 도움이 된다라고 보세요?
음,
아니면은 아, 이거 사실은 본질에는 크게 이제 접근하지 못하고 있어 라고 보시는 거예요. 개인적인 생각이.
저는 판다라도 지키자. 판다를 지킬 돈을 빼서 다른 걸 지키는 게 불가능하다면은 판다라도 지키자.
이런 이제
그렇죠. 여기서 돈을 벌어서 일로 흘러내리게 해야 된다.
어.
어떻게 보면 동물판낙수 효과를 좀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잘 안 되다 보니까 실제로 북유럽에서 판다를 반환한 적이 있습니다.
음.
여기에는 이제 더 이상 이렇게 많은 돈을 쓸 수 없다. 이거는 국민들이 이해할 수 없다 해서 판다를 반환하고 거기 쓰이는 돈을 다른 희귀동물에 쓰이게 결정한 사례가 실제로 있습니다.
아하.
근데 이제 근데 푸바오가 한국에 와서 기여하는 바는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어.
왜냐하면 귀엽잖아요.
어.
그러니까 동물원에 동물들 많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보러 가고 동물을 사랑하는 표현을 많이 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되게 프로그램에도 많이 나오면서 인식 전환이 되잖아요.
맞아.
네.
근데 그게 푸바오에만 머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그 동물원에는 다른 동물들도 있고 우리나라 동물보호법에는 사실 동물원과 관련된 규정이 명확하지 않거든요.
음. 아니, 얼마 전에 보니까 그 동물도 사실은 굉장히 희귀한 동물이에요. 사자 한 마리 탈출했잖아요, 민간
아,
네, 네, 네,
국장에서.
있었죠, 있었죠.
근데
맞아요, 맞아요.
사순이, 사순이.
걔, 어.
맞아요.
아, 참 안타까운 사건이죠.
어, 그러니까.
예, 암사자 사순이 사건.
걔가 이렇게 저 사람을 공격할 어떤 의사도 없었어.
음, 음. 아니, 그냥 앉아 있는데 사살했잖아요.
어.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애를 갖다가.
얘가 이제 멸종위기동물 이 급인데 온순한 애임에도 불구하고 사자니까 뭐 인명피해를 막아야 되는 게 좀
어, 맞아요. 아,
어.
우선시가 됐죠. 참 안타까운 사건이었습니다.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판다였으면.